상반기 때는 별로였어요. 좋은 일도 없었지만 또 손해본 것도 사실은 없어요. 그거는 나쁜 일은 아니지. 직장에 가면 직장의 상사들이 또 좋아하고 이직이 있다고 그랬잖아. 가면은 안정도 되고 또 금전으로도 이제 봉급도 올라가니까 그것도 좋은 점이고, 그러니까 이직하는 게 좋다.
안녕하십니까, 선생님.
네, 안녕하세요. 예, 강민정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화면으로 이렇게 뵙게 돼서 감사해요. 예.
<laughs> 감사합니다, 선생님.
<laughs> 예.
자, 네, 네네네.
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범띠분들, 어? 이분들의 이제 성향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고, 또 이분들의 이제 당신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
음,
그것도 말씀드리고 싶고, 또 올해 무슨 일이 있나, 어? 기대해도 되나, 이런 거를 내가 가르쳐 드릴 거예요.
<laughs> 좋습니다.
<laughs> 예.
그럼 첫 번째로,
그래. 그 첫 번째로는 이 사람들이 우직한 성격이 있어요.
네, 음,
그래서 잘못하면 자기가 파는 구렁텅이로 들어가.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. 그거는 누구든지 있어요, 범띠들이. 그러니까 그걸 조심하시고, 또 두 번째로는 또 이제 상대방이 뭐라고 뭐라고 그러면 솔깃해. 그러면 돈이고 재산 다 뺏기는 거야. 그런 수가 있습니다. 올해.
네네,
올해 조심해야 돼요. 그리고 또 지금 이제 사업을 한다든가 뭐 자영업이고 뭐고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은 그 이제 그걸 중단하면 안 돼요. 지금 중단하면 안 됩니다.
음,
우리나라 좋아져요. 그건 제가 장담해 드릴게. 어.
네네,
지금 중단하면 또 그만한 거 이제 챙기려면 힘들고, 어. 또 다시 시작하려면 어려우니까 그냥 진행하는 게 좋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
네, 음, 네네,
또 이제 인양반들이 또 이제 조심해야 될 거는 너무 상대방을 너무 믿는 거, 이것 때문에 정말 망조가 드는 거야.
음,
그렇게 되고, 또 이제 젊은 분들은 이직이 됩니다. 좋은 대로 이직이 되니까, 이직이 되면 그냥 옮기라고 그러세요. 그러면 이제 좋은 데로 가서 이제 근무도 할 수 있고 대우받고 승진도 되면서 올라가는 거고, 또 혼이 못한 노총각도 있을 거고 노처녀도 있을 거고 있어요.
네네,
근데 안 간다고 하지 말고 나중에 이제 나이 먹고 그러면 외로워. 예, 결혼했으면 좋겠어요. 예, 그렇게 됐고, 또 이제 이 저기 뭐야 범띠들이 돈은 아쉽진 않습니다.
음,
응. 그래가지고 항상 돈은 붙어 있어요. 그러니까 그게 복이지.
음,
응, 응. 그렇게 되고, 지금 범띠들이 이제 활동하는 분야를 보면 광범위해요. 여기저기 여기저기 막 범띠들이 없는 데가 없어. 왜 그런 줄 알아?
그거는 자신만만한 거예요.
음,
범띠들이 자신 있어. 뭐든지 뭐 이렇게 막 움츠리고 이런 게 없어요. 그러니까 그런 점이 좋다. 응.
음,
그러니까 쓰는 사람도 화통한 사람을 좋아하고, 또 내가 사업을 해도 화통해야 되고, 또 많은 사람이 따라야 되니까 그게 얼마나 좋은 거야. 그러니까 올해는 대박 나시면 좋겠네. 예? <laughs> 이제 후반기에 이제 대박 나면 얼마나 좋겠어. 응, 응, 응.
그렇죠. 그럼 상반기 때는 좀 어땠어요? 네.
상반기 때는 별로였어요. 좋은 일도 없었지만 또 손해본 것도 사실은 없어요. 응. 그러니까 그거는 나쁜 일은 아니지. 좋은 걸만 따질 게 아니고, 또 이제 뭐 내가 뭐 이익을 취한다 그런 것도 이제 얘기할 필요도 없고, 이제 상반기에 그랬지만 후반기에는 뛰어야 돼요.
음,
막 뛰어서 하고 싶은 거 다 해. 내가 책임져 줄게. 응, 응, 응.
음,
하고 싶은 거 다 해야 돼요, 이제.
아, 그래요.
응, 응.
음,
그리고 범띠들이 먹을 복이 있고 입을 복이 있어서 잘 삽니다. 응. 그러니까 걱정할 거 없어요. 예, 예.
아, 그래요. 그럼 하반기는 그러면 좀 괜찮은 편이겠네요. 네.
하반기는 너무 이제 괜찮고, 또 소원하는 바도 이루고, 소원하는 게 있어요. 그걸 다 이루게 되고, 또 이제 사람도 좋은 사람 만나게 되고, 또 이제 직장에 가면 직장의 상사들이 또 좋아하고, 이직이 있다고 그러잖아.
네. 음, 네네.
예, 가면은 안정도 되고, 또 금전으로도 이제 봉급도 올라가니까 그것도 좋은 점이고, 그러니까 이직하는 게 좋다.
네. 음,
망설이지 말고 이직하라고 전해주세요. 예, 예. 그, 그러면 됩니다.
알겠습니다.
예.
음, 그럼 하반기에 뭐 이 호랑이띠 범띠 분들이 좀 더 조심해야 될 부분은 뭐 딱히 없을까요?
음. 조심해야 될 거는 이미 다 지났어.
아, 다 지났어요?
예.
어,
아주 상반기에도 지났고 작년에도 지났고 다 지나가 버렸어.
음,
조심하지 말라고 그러세요. 어, 어. 그리고 크게 크게 아픈 사람도 없어.
그러면 네. 음,
그러니까 얼마나 좋아. 어, 응.
그러네요, 네. 그럼 하반기는 조금 더 좋은 운기를 좀 기대해보고 가는 게 더 도움이 되겠네요.
응. 기대 안 해도 와.
아, 알아서 와요.
어, 지 알아서 와.
음,
그러면 이제 아 이런 거였구나 이제 느끼지. 그러니까 어, 말 잘 들으셨으면 그대로 행동하시고, 엇갈린 길로 가, 안 가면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실수를 한다고 그랬잖아.
네네.
솔깃하게 얘기하는 사람들한테 그러면 안 돼요.
음,
내가 하고 싶은 걸 해야 돼. 그거 부탁드려요. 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
알겠습니다. 네, 고생하셨습니다, 선생님.
예, 예, 예.